지상 완파 이만.
아, 지상은 안 해본 지 꽤 됐는데 뭐 일단은 알겠습니다.
저거 슈볼로 가던데.
저도 그 생각했습니다. 근데 저는 슈볼을 지금 못 고르라서 어차피 페볼이나 페슈법이나 뭐 슈볼이나 결국에는 뭐 비슷합니다. 페볼 하다가 슈법 나오니까 볼러가 버려지고 슈퍼 볼러 나오니까 슈법이 살짝 버려지는 역사가 있는데, 자, 오늘은 리그전 2라운드입니다. 이번에는 지상조합으로 갈 건데 페볼마고요. 페볼마. 예전에는 볼러가 이제 슈법 역할을 대신했잖아요. 근데 이제 슈법이 나오면서 볼러가 약간 묻혔는데 이 볼러 아직까지 살아있을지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든을 아처타워 앞쪽에 놔가지고 워일합니다. 요거 두 개까지는 무조건 잘라줘야지 본대 병력이 요 투석기방 점프 깔았을 때 넘어가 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 정제소 도둑 고블린을 잡아가지고 요 9시 쪽에 바바킹과 마녀가 들어갔을 때 요 사이길로 들어갈 수 있게끔 각을 잡아주는 겁니다. 그리고는 뭐 페보리 여기 점프를 아까 말씀드렸죠. 깔아가지고 이쪽 들어가고 여기도 점프를 깔아서 들어가기 직전에 비행선이 같이 들어갔을 때 이제 무적을 써가지고 홀 잡으러 넣어줄 겁니다. 제 바램은 이 싱글하고 홀을 같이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로챔은 상황 보고 6시 쪽으로 넣든 아니면은 홀이 제거 안 되면은 홀 잡고 이별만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별하면 빠다 얼굴 불러?
아니, 제가 제 공격 가서 망한다고 왜 제가 볼러가 되는 겁니까? 일단은 괜찮아. 좀 더 정리해도 돼. 볼러통 때려. 너 그거 잠깐 때리고 있어. 볼러 안 넣고 뭐하냐? 아, 토네이도가 나왔어, 씨. 어! 어! 우후! 오, 홀 제거됐다.
오, 뭔가 느낌 좋아. 아, 페카는 다 죽긴 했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닌가? 안 괜찮아? 야, 로챔! 아! 아, 투명 너무 아까운데? 아! 아니, 대폭! 아, 씨. 아, 힐러가 왜 안 붙냐, 페카한테. 아,
시험 7시간 남았다.
시험 7시간 남았다고요? <laughs> 아니, 주무셔야죠. 잠을 잘 자야 뭐든 잘할 수 있어. 내일 시험인 분들이 많네. 중고등학교 시험인가?
저도 내일 수학 봐요. 빠다님 공격 가는 거 보고 인강 듣다 잘 예정.
공격을 가야 되겠네. 안 되겠네.
이번엔 애매하게 이별 말고 일별 가죠.
리그전에서 1별 하면 안 됩니다. 리그전은 내가 똥 싼 거를 치워줄 수 없기 때문에 무조건 2별 이상은 가지고 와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이래놓고 1별 하면 웃기겠다. <laughs> 자, 이번에도 제가 페볼로 공격을 가볼 겁니다. 오늘은 페볼로 끝장을 볼 생각입니다. 4번 선점해놨고요. 우선 도둑고블린으로 홀을 잡는 설계인데 다크엘릭스 정제소 요거 2개, 요거 금강까지 일단 3개 잡아냅니다. 도둑고블린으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벽이 열려있단 말이죠. 이 저장고를 잡으러 들어갑니다. 저장고 잡고 난 뒤에는 도둑고블린 넣어서 홀 쪽에 트랩 체크하고, 여기 장인의 집이 5개가 있기 때문에 이거 홀을 5마리가 다 고칠 수 있습니다. 요게 상당히 변수가 될 수 있겠다. 반드시 홀을 잡아내야 되고요. 홀 작업하고 있을 때 워힐이 여기서 일단 여기 정리하고 있을 거예요, 이미. 그리고 요 대포 쪽에 벽을 뚫어주고 미리, 그리고 여기도 벽을 뚫어서 워힐 끝나면은 이쪽으로 이제 병력을 넣고 여기 점프 하나 깔아서 병력들 넘겨줍니다. 두 번째 점프는 요 싱글방도 갈 수 있고 요 홀방으로도 갈 수 있는 방출기 위치에 아마 점프가 들어갈 것 같고요. 바바킹은 당연히 사이드 쪽 돌려가지고 뭐 벽이 뚫린 쪽으로 들어가든 뭐 여기도 벽이 뚫려 있단 말이죠. 이쪽으로 마녀와 함께 들어가서 시즈 훈련소까지 넣어가지고 여기 라인을 정리해줍니다. 그러다가 이제 C운에서 호그라이더가 나온다. 그때 이제 로얄 챔피언도 넣어서 호그랑 같이 짝짝꿍 손잡고 갑니다.
6시 쪽 저장고가 약간 걸리지 않을까요?
6시 저장고 왜요? 도둑고블린 일로 간다고요? 오, 진짜 갈 것 같은데? 와, 이분들 무섭네. 가만히 있는 거 보소. 야, 장인 고치니까 미쳤네.
오씨, 큰일났네. 잠깐만, 안되겠다. 나 분노 써야겠다 이거. 잠깐만. 오, 미쳤다. 잠깐만. 큰일났다. 잠깐만. 어씨, 큰일났다. 아씨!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이 뭐야 이게. 아씨. 아, 뭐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이거. 지금 내 병력 다 어디 갔어 씨. 아씨. 아, 어디 갔냐. 어? 야, 넘어와. <laughs> 자, 여러분 장인 5개 있으면 도둑고블 절대 쓰지 마세요. 아까 누가 도둑고블린을 홀 잡으라고 있어? 도대체 누구야? 장인이 5마리가 있는데 지금 어? 도둑고블린을 홀을 잡아? 자, 내일 시험 치시는 분들 이거 보고 시험 잘 치시고요. <laughs> 내일 출근하시는 분들도 가벼운 마음으로 기분 좋게 출근하실 바랍니다. <laughs>